네, 안녕하세요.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고객님께서는 저한테 구입하신 차량은 아닌데 뒤쪽에서 계속 소리가 나고 머플러 소리가 이상하다고 저한테 좀 검수를 요청을 하셔가지고 가까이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고요. 고객님 차량 와갖고 이제 리프트 띄우고 시운전하고 확인해 보니까 머플러 쪽 3번 라인 쪽에 엔드가 용접 부위가 이렇게 아예 끊어져 있는 상태였고요. 이제 요 볼트 쪽 마감도 거의 끊어져서 조금 살아있는 정도였습니다. 바로 19mm 탈거해가지고 탈착했고요. 그리고 요 차량 뒤쪽에 고무 부위 다 탈착을 하고 이렇게 이제 신품으로 작업을 진행을 도울 거고, 요 스포티지나 투싼 같은 경우에, 그리고 이제 1.7 DTC 들어간 미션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 소모나 누유가 상당히 심한 차이기 때문에 그런 거 잘 보시고 유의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요 차량도 제가 나머지 거 검수하다 보니까 엔진 오일 소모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니까. 그래서 아예 봉인 작업을 해놓은 차량이네요. 나머지는 특별하게 문제되는 건 없어 보였고, 저 엔드만 교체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봤을 때 이상 없이 운행하실 것 같아서 이거는 저렴하게 저희 쪽은 아무래도 딜러다 보니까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. 저한테 구입 안 하셨더라도 언제든지 이렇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거는 바로 이렇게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머플러 엔드 3번 라인 교체 이후에 가스켓 쪽 마무리 껴서 진행을 할 거고, 그 이후에 정확하게 렌치 볼트 이용해서 토트 딱 맞춰서 결합 후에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쁘신데 또 이렇게 <laughs> 오셔가지고 저한테 문의 주셔서 감사드리고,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거 도움드릴 수 있는 <clears throat> 딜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